안녕하세요. 오늘은 애호박 토핑 만들어 볼 건데요. 슬라이서의 애호박 토핑입니다. 먼저 소개, 준비물 소개부터 할게요. 이거는 미국 천점입니다. 제가 이걸 어, 아끼다가 그거 응가될까봐 쓰는 거고요.
소나기가 내려온다.
미국 천점인데 클레이는 필요 없어요.
내 머리 위로 갑자기 말도 없이
아, 클레이는 필요 없는 게 <laughs> 상관없어요. <laughs> 제 말실수. 이 클레이, 아이고, 포스, 포, 이거 포스트잇, 이상의 휴지, 물, 그리고 포스터 칼라입니다.
젖어버리겠네. 추억이 흘러내린다. 따라 눈물도 흐른다. 바보처럼
다 이쑤시개도.
집에 가는 길 아직도 멀기만 한데 우산도 없이 감기 걸릴 것만 같아.
그러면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미국 천점에다가 어, 노란색으로 연색을 해줄 거예요. 저는 물감이 없기 때문에
이 길이 너에게로 돌아갈 수 있는 길이면 젖어도 좋은데.
어, 물감이 없기 때문에 포스터 칼라로 염색을 시킬게요. <clears throat> 그렇게 되면 물감이 없어요. 그 팔레트가 그거밖에 없지 다른 거는 못 없더라고요.
A raindrop, a raindrop, 사랑이 참 모자라구나.
노란색을 적당히 해서 이렇게
A raindrop, a raindrop, 사랑은 저 빗방울처럼 모두 까맣게
섞어주고 해주세요. 손에 묻지 않게.
잊어버리고 젖어버리고선 아파하는 감기 같은 걸까요?
이게 너무 진하네요. 포스터 칼라가 세요. 세가지고 포스터 칼라는 많이 필요 없어요. 그래서 어, 양은 조금 조금 하면 되는데 이 정도 약간 아이클레이 색깔로 만들어주세요.
Yeah, yeah, yeah. 아, 아. 지난 여름날 햇살 아래 짜증내고 뒤돌아서 버린 내 어리석음, 예전처럼 우산을 들고 서 있는 너를 본다면 참 좋을 것 같아.
이제 이거를 여러분들이 원하는 두께와 길이로 만들어주세요. 삼 밀리미터 두께로 했어요. 이 정도 두께가 두껍지도 않고 얇지도 않고 좋은 두께입니다. 음, 먼저 포스트잇에다가 초록색 포스터 칼라
A raindrop, a raindrop, 사랑이 참 모자라구나.
초록색이랑 여러분들 물감으로 하시면 돼요.
A raindrop, a raindrop, 사랑은 저 빗방울처럼 모두 까맣게 잊어버리고 젖어버리고선 아파하는 감기 같은 걸까요?
어, 저는 물감 말했다시피 짜는 물감이 없어서 포스터 칼라로 만들기 때문에 대부분 다 아크릴 물감, 워터컬러랑 모두 쓸 거예요. 그 유명한, 유명하지 않아도 이 층에 크래커 그거 있는 것들도 있었는데 저는 <laughs> 어쨌든 이런 만들어주세요.
쉽게 맺혀버린 말, 야속했던 얘기로 많이 상처받았을 네 가슴이지만 oh, 아직도 내가 있다면, 그 안에 내가 있다면 젖은 발로 달려가고만 싶어.
이렇게 연두색이 더 많아야지만 이렇게 또 볼 필요는 적당히 이렇게 해서 해주면 꽉 채워주면, 꽉 채워주면 돼요. 포스터 칼라 이제 다 발라주면서 오,
Oh, raindrop, oh, raindrop, 사랑이 참 모자라구나.
다 됐을 때까지 까지 침착하고 당황하지 않고 조심스럽게 이렇게 이제
Oh, raindrop, oh, raindrop, 사랑은 저 빗방울처럼 정말
미국 천점을 일단
잊어버리고 젖어버리고서 아파하는 감기 같은 걸까요?
살짝 음, 일단 얘는 다 물을 물을 준비합니다.
그런 못된 감기 같은 걸까요?
약간 물감처럼 만들 거라서 물이 <laughs> 물 엎어 물이 돼야 돼요.
내 사랑은 항상 왜
이게 애호박 색이 돼야 되는데 비늘을 잘 조절해야 되는데 약간 이런 색깔의 애호박 그겁니다.
이럴까요?
커버할 색깔. 이 색깔이 돼야 돼요. 어? 흘 미친. 이거 다 닦으면 돼요. 괜찮아요.
소나기가 내려온다.
닦으면 됩니다. 자, 이제 이거를 이 홍당, 아, 홍당무래.
내 머리 위로 갑자기 말도 없이
<laughs> 홍당무. 얘를 미국 천점을 잘 못 찾아.
젖어버리겠네.
혹시나 망칠까봐 미리 떼두었죠.
추억이 흘러내린다.
흐흐.
따라 눈물도 흐른다.
이 색깔이 맞아요. 애호박 색깔.
바보처럼
저기, 저기, 저기 옆에 이렇게 농장을 옆집 저기 농장을 할아버지 할머니가 하셔서, 저희 집 할아버지 할머니가 아니고 옆집 할아버지 할머니가 하셔서 애호박을 따다가 주셨는데 색깔을 보니까 이 색깔이 맞습니다.
집에 가는 길 아직도 멀기만 한데 우산도 없이 감기 걸릴 것만 같아. 이 길이 너에게로 돌아갈 수 있는 길이면 젖어도 좋은데.
직접 봤어요. 직접 봐서 압니다. 뭐라지 마세요. 그 색깔 아닌데 이러, 이러지 마세요. 자기 취향입니다.
A raindrop, a raindrop, 사랑이 참 모자라구나.
이렇게 확인하고 붙이면 됩니다. 그리고 잘라주시면 돼요. 제가 이게 싸가지 자른 거 그나마 제일 나은 것 같은데 한 다섯 번을 만들었는데 네 개밖에 살아나지.
A raindrop, a raindrop, 사랑은 저 빗방울처럼 모두.